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은 군주와 같다. 수만 권의 책을 읽은 자의 머릿속에는 수만 명의 사람들이 서식하고 있지만 정작 그 자신은 그의 머릿속에 방 한 칸 마련되어 있지 않다. 스스로 사색하고 스스로 욕망하고 스스로 포기하는 자만이 고통 없는 죽음을 만끽할 자격이 있다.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은 군주와 같다. 그는 타인의 힘을 빌리지 않고도 자신의 성을 지켜내고 독립된 지위를 누리고 그에게 명령하는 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그의 삶은 스스로 판단한다. 그에게 용기와 자신감, 지혜를 주는 원천은 바로 자기 자신이다. 쇼펜하우어. 중년은 다양한 경험과 성찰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는 개인의 내면 세계와 외부 세계 사이에 균형을 이루어야 하는 중요한 전환점이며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진정한 지혜와 자유는 스스로 사색하고 결정할 때 비로소 얻어집니다. 중년을 맞이한 이들에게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은 군주와 같다는 주제는 자신의 내면 세계를 탐험하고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야 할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중년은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미래를 계획하는 깊은 성찰의 시기입니다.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과정은 중년의 중요한 과제입니다. 자신의 감정, 욕망, 그리고 두려움을 인식하고 받아들임으로써 개인은 자신의 삶에 대한 깊은 통찰력과 자기 결정권을 갖게 됩니다. 이러한 자기인식은 내면의 균형을 찾고 삶의 의미와 목적을 재정의하는 데 필수입니다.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은 중년에 이르러 겪게 되는 여러 도전과 변화에 대처하는 데 필수입니다. 독립적인 사고는 외부의 영향으로부터 자유롭게 자신의 판단과 결정을 내리는 힘을 부여합니다. 이는 중년에 자주 발생하는 직업적 변화, 가족 관계의 변화, 그리고 개인적 성장과 관련된 다양한 문제를 해결할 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신의 내면과 진정한 가치에 따라 삶의 방향을 결정함으로써 개인은 자신의 삶을 보다 의미 있고 충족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중년의 삶에서 스스로 사색하는 과정은 지적 호기심을 충족시키는 것 이상의 가치를 가집니다. 자신의 경험, 지식, 그리고 가치를 바탕으로 스스로 사색하고 결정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힘을 키웁니다. 이러한 자기 주도적인 삶은 외부 환경의 변화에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강함과 유연함을 발전시킵니다. 또한 스스로 사색하는 과정은 삶의 다양한 경험에서 깊은 의미와 교훈을 찾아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쇼펜하우어의 말에 깊이 공감하며 중년의 삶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스스로 사색하는 삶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능력은 중년에 직면하는 다양한 변화와 도전에서 자신만의 길을 찾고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데 필수 요소입니다.
이는 지적 활동에만 국한되지 않고 자신의 가치관, 신념, 그리고 삶의 방향을 스스로 결정하는 데까지 이르는 광범위한 과정입니다. 쇼펜하우어에게 배우는 인생 해법 세 가지. 첫째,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라. 중년에는 자신의 내면과 깊이 소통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양한 경험과 지식을 통해 습득한 외부의 목소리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가치관과 신념에 기반하여 결정을 내림으로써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갈 수 있습니다. 이는 자기인식을 높이고 자신만의 길을 찾는 데 필수 과정입니다. 둘째, 독립적인 사고로 결정하라. 중년은 삶의 경험을 통해 축적된 지혜를 바탕으로 독립적으로 사고하고 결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타인의 의견이나 사회적 압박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판단에 따라 행동함으로써 자신의 삶에 대한 책임감을 갖고 자유롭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는 스스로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고 자신만의 성취를 이루는 데 중요합니다. 셋째, 자기 자신을 신뢰하고 개발하라. 중년은 자기 자신을 신뢰하고 지속적으로 개발해 나가는 과정이어야 합니다. 자신에 대한 신뢰는 내면의 힘과 자신감을 키우며 새로운 도전에 대처하고 개인적 성장을 이루는 원동력이 됩니다. 스스로에 대한 신뢰와 자기 개발을 통해 중년은 삶의 변화와 도전에서도 자신의 가치를 유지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강의로 돌아오겠습니다.